치하 치하. 자, 여러분들 철수입니다. 힘드시죠? 아직도 취업하지 못한 취준생들, 바로 여러분들이죠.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오늘 정말 한 줄기 빛과 같은, 한겨울에 따뜻한 호빵 같은 뭐 그런 꿀팁을 준비했거든요. 바로 해외 취업입니다. 여러분들 취업이 힘들어요. 특히나 우리나라에서 취업은 정말 힘듭니다. 해외로 나가야 돼요. 아주 이 대한민국이 텅텅 비도록, 텅텅 비도록. 아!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여러분들을 해외 취업으로 인도해줄 전도사 한 분을 모셨습니다.
<laughs>
자, 여우가 아닙니다. 사람이에요.
네.
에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수! 그, 그 간단히 형이 했던 경력들 좀 말씀 주시겠어요?
어, 네. 어, 저는 일단 한국에서 태어났어요. 네.
캐나다로 이민을 가서 거기서 학교를 다니다가 현지 기업에 취업을 하고 그 다음에 한국에 들어올 기회가 있어서 들어와서 여기서 돈을 벌고 있는, 이게 약간 티엠아이 스타일이네요, 그렇죠?
네네. 네. 네네. 네. 아주 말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네네.
<laughs> 아, 그렇죠. 약간 수다쟁이, 그렇죠?
너무 잘 맞을 것 같아요. 네.
잠깐만, 좀.
<laughs> 네.
<laughs> 아니 형, 근데 왜 한국에서는 그 종교가 아닌 해외 취업을 전도하고 있는 거죠?
<laughs> 아, 네. 어, 일단 이제 외국에도 정말 많고 다양하고 좋은 기회들이 많은데 아직 그거에 대한 방법을 취준생분들이나 학생분들이 많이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좋은 기회가 있다는 부분도 제가 많이 알려드리고 싶은 부분도 있고요.
음.
또 두 번째 이유는 아무래도 취준생분들 이제 이런 사이클을 타는 걸 많이 봤어요. 뭐 공채 기간에는 정말 많이 와 올라왔다가 이제 뭐 만약에 취업이 안 되신 분들이나 다음 거를 준비하시는 부분에 그 빈 공백기 동안 너무 아쉬워하시고 좌절하시는 모습을 보다 보니까 그죠.
그러니까 방학 때 취준생들은 하는 게 없어. 어.
그래서 정말 좋은 게 해외 취업은 상시 채용이거든요.
음.
언제든지 일 년 진짜 삼백육십오 일 언제나 공고가 올라와 있고 그거에 대해 지원을 해서 갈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뭐 일 년에 두 번 진짜 상반기 하반기 이런 게 뿐만이 아니고 정말 언제든지 가가지고 내 탤런트를 기여하고 내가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부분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음. 음. 니네 놀지 마라.
네. <laughs> 네.
지금 놀 때가 아니다.
아, 그죠. 정말 열심히 열심히 해야죠.
어.
한국을 알려야죠. 대한민국에 대해서 알리고 한국 사람에 대해서도 알려야죠.
음.
네.
근데 그렇다고 해외 취업이 쉬운 건 아니잖아요.
어, 그죠.
그럼 우리나라 취준생들이 굳이 해외 취업을 준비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네. 흔히 좀 이제 알고 계신 부분이 뭐 nine to five라든지 뭐 다섯 시, 여섯 시에는 꼭 집에 간다. 야근이라는 게 없다. 그리고 연봉도 이제 한국보다 조금 더 나올 수 있고, 어, 추가적으로 워라밸이라고 하죠.
음. 음.
이제 조금 일적인 부분보다는 개인적인 삶을 조금 더 즐기고 이제 좀 더 편안하게 다닐 수 있게 위해서 좀 많이들 준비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럼 실제로 캐나다 회사 다닐 때 그런 걸 느꼈어요?
네네.
거기 야근이나 뭐 회식 문화, 상사한테 조인트 까이고 이런 거 없어요?
네. 네. <laughs> 제가 다녔던 회사들은 두 개 다 석유 회사인데요. 한 군데는 이제 엑손모빌이라는 회사예요.
아, 엑손 엄청 유명한 회사인데 거의, 거의 시총 오, 오 위 안에 들지 않나요?
이제 아, 알고 계세요. 제가 네, 거기에 있었을 때 다양한 기회를 줘가지고 아, 정말 직원으로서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
제가 알기로?
그리고 <laughs> 아, 그거는 기본적으로 회사에 깔려 있고요.
뭐 헬스클럽 끊어주고 막 이런 건가요? 필라테스 끊어주고?
직원들끼리 팀에서 같이 어, 낮 시간에 회사 하는 일을 하는 시간에 나가지고 같이 골프 치러 골프 라운딩도 가고요. 근데 네, <laughs> 골프, 골프 시, 아, 나인 홀 정도만 이렇게 아침에 치고 오후에는 간단하게 뭐 이렇게 파티 같은 거 하고 네 시, 네 시 반 되면은 회사에서 택시비를 다 주고 이제 그걸로 해서 집에 가서 나머지를 좀 즐기는.
아, 그 근무 시간에 골프 치러 가는구나.
네.
그게 이제 유급 휴가가 아니라 어쨌든 그 그냥 일을 하는 거죠?
그죠. 그게 일의 일부인 거죠. 어떻게 보면.
와, 우리나라 워크숍을 이렇게 하는 거네.
<laughs> 아, 네, 네, 맞아요.
어쨌든 형 일을 얼마나 했었죠, 거기서?
저는 캐나다에서는 제 개인 사업을 한 일 년 정도 하고요. 그 이후로 이제 직장에 다닌 건 이 년 정도 있고요.
이 년 정도?
네, 한국에 들어와서도 한 이 년 정도 일을 했, 했습니다.
한국에서 일을 했고, 한국에서는 한국 회사였어요?
네네, 한국에 있는 네, 한국에서는 완전 한국 회사에서 일했습니다.
아니면 외국 회사였어요? 아, 진짜로?
네네.
그럼 한국 회사랑 캐나다 회사랑 다녔을 때 가장 차이가 나는 건 뭐였을까요?
네네. 확실히 연봉 차이는, 네, 연봉 차이가 뭐 쉽게 말해서 한 일 한 두 배 가까이.
연봉이. 아니, 어떻게 금액적으로 얘기할 수 있을까요? 엑손에서의 어떤 연봉과 한국 회사의 연봉.
아 네. 아 엑손에서 했던 건 이제 한 칠만에서 팔만 달러 정도? 연 한국에서 일했을 때는 캐나다 달러로 한 어 삼만에서 삼만 오천 달러 정도?
음. 와, 거의 반토막 났네.
네, 그죠. 딱 반이죠. 거기에 추가적으로 vacation pay라고 해가지고 캐나다에선 사 퍼센트가 나오는 게 있어요. 그리고 내 연봉에 추가적으로 어 약간 휴가 때 사용하라고 나오는 그런 돈 같기도 하고요.
휴가, 휴가 비용이야?
이제 연말에 내가 어느 정도 뭐 실적이나 회사 실적에 따라서 아, 성과금 보너스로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받으면은 <laughs> 네.
성과급 있구나. 음. 야, 그럼 뭐 아주 돈파티 하겠네. 야!
<laughs> 그리고 문화적인 차이가 있다면은 영어를 사용하다 보니까 저희가 뭐, 뭐 어, 형님이라든지 뭐 과장님, 매니저님 이렇게 부르는 거가 아닌 정말 first name으로 불러요. 그래서 Hey Andy, are you busy right now?
음.
Like, can you take a look at this real quick? 이런 식으로 굉장히 약간 수평적인 그런 문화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화장실은 어떻죠?
아, 화장실은 어, 너무 상, 상쾌해요. 네.
어?
<laughs> 아, 네.
<laughs> 화장실로 산책하면 되는 건가요?
아, 네.
어.
화장실 화장실이요?
캐나다 비데 있어요?
아, 캐나다는 비데는 저희 회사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한국 승!
네, 한국이 이겼네요.
<laughs> 아, 형이 어쨌든 이 해외 취업 전도사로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 친구들한테 좀 팁을 좀 줘야 돼.
그건 네. 아, 네네.
그럼 이게 어떤 친구들이 해외 취업을 준비하면 좋을까요? 아직도 취업을 못하는 우리나라 친구들이 있어. 이 중에서 아, 이 친구들은 한국보다는 해외 취업이 더, 좀 더 잘 어울리네, 이런 친구도 있을 거 아니야.
네.
어떤 친구들이 그럴까요?
네. 이제 해외 나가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없고, 그리고 두 번째는 좀 오픈 마인드로 정말 해외 나가서도 이렇게 좀 활발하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이랑 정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조금 더 발전을 하고 싶은 분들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한국에 있으면은 이제 정말 좋은 기업들이나 큰 기업들도 많이 있지만 해외 나가면서 조금 더 견문을 넓히고 보는 시야도 넓어지고 다양한 사람들이랑 이제 교류를 하면서 이제 조금 더 내가 개인적으로나 프로페셔널하게 발전을 할 수 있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그게 정말로 도움이 되는 부분은 해외 취업을 하고 나서 한국에 왔을 때 오히려 이제 기업들이 바라보는 시선이 어, 이 친구는 해외 취업에서 외국 회사들이랑도 일을 해보고 어느 정도 영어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직을 할 때 훨씬 더 편한 그런 부분도 있죠.
음.
그래서 쉽네요.
음. 자기 가치가 올라간다. 몸값이 올라간다.
네, 맞아요. 정확하게 그거죠.
음.
네.
아니, 그럼 그 해외 취업 같은 경우에는 입사 프로세스가 어떻게 되죠?
네네.
자소서를 내고 그다음 인적성을 보고 그 면접을 보고, 보통 이런 게 우리나라 취업 프로세스잖아요.
네네. 네네.
해외도 인적성 같은 걸 보나요?
네, 해외도 그런 인적성 시험인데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정해놓은 날짜에 정해진 어, 장소에 가가지고 다 같이 본다면은 어, 외국에서는 그걸 인터넷으로 봐요.
그죠? 음. 음, 개별적으로.
그래서 네, 맞습니다. 이제 ethics라고 해가지고 그 사람의 이제 <clears throat> 네, 윤리적인 부분.
윤리. 어.
아, 감사합니다. 제가 그래서 윤리적인 부분 그리고 회사에서 일을 할 때 어떤 이런 상황이면은 본인이 어떻게 상황 대처를 하겠냐라고는 미리 이제 판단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거에 어느 정도 이제 패스를 했다 하면은 음.
음.
네, 면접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죠. 정말 독특한 점이 딱 하나 있다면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어, 한국에서는 이제 그룹으로 면접을 들어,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면접관 분들이 계시고 이제 뭐 서너 명 혹은 다섯 명, 여덟 명이 와, 와서 같이 면접을 보는데 저희는 다 대 일 면접이에요.
그쵸. 음. 음.
오히려 면접관들이 많고 면접자는 딱 한 명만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거의 다구리 치는 거네.
그래
그럼 면접 때는 뭘 물어봐요?
아, 면접 질문들은 <laughs> 어, 거기서는 이제 그런 질문보다는 이제 상대방을 알아가기 위해서 처음에 가장 항상 백 퍼센트 묻는 질문은 이거예요.
주량이 어떻게 되나 이런 거 물어보나요?
Tell me about yourself라는 질문이에요.
일 분 자기소개네.
예. 네. 근데 이제 그게 한국에서 묻는 자기소개랑은 살짝 느낌이 다른 게 Tell me about yourself. 너 자신에 대해서 나한테 이야기를 한다.
You don't know me 이러면 안 돼. You don't know me?
<laughs> 이런 놈이 그러면 이제 바로 next question and bye bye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그런 이제 부분에서 나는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고 어떤 부분에서 열정이 있는지 그런 부분에 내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아, 그래. 아. 음. 음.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질문 중에 하나겠네요.
그죠. 여기에서 정말 판단이 난다고 해도 정말 그럴 수 있다라고 모두 다 동의할 거예요. 저도 영어 면접관으로 엘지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얘기했잖아요. <laughs>
편집 잘 부탁드려요. 뭐 이제 한국 회사랑 이제 코이카라고 아시나요?
아, 그러니까 그 봉사 단체 아닌가요?
네. 네, 맞습니다.
어.
네. 그래서 거기에 제가 영어 면접관으로 있었는데요. Tell me about yourself 질문에서 진짜 거기서 딱 판단이 나요, 거의.
아니, 이게 개념 자체가 우리나라는 그 자기소개, 일 분 자기소개를 처음에 들어와서 시키는데 그 자소서 보는 시간이거든, 사실.
네. 네.
아무도 안 들어.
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도 지원자들도 형식적으로 준비하는 게 있는데 이런 영어 면접이나 해외 취업할 때는 이런 걸 좀 탄탄하게 준비해야겠다 이런 부분이 있네요.
네. 네네.
그렇죠?
엑슨모빌에서 제가 면접 볼 때 Please tell me about yourself를 제가 정확하게 기억해요. 사십오 분 했어요.
와, 그 한 질문에 대한 대답을 완전 티엠아이다.
그러니까 일 분 자기소개. 네, 한 질문. 네. <laughs> 제가 좀 말이 많은 부분도 있긴 하지만 그래서
와, 그 안 끊었어? 사십오 분 얘기하는데 안 끊고?
아, 계속 그 큐 앤 에이가 있었죠.
아, 계속 그냥 어, 그 거기에 관한 게 그냥 사십오 분 이어진 거구나.
자기소개에 대해서. 어? 어, 그죠. 저 혼자 사십오 분 떠든 게 아니지만 그래서 여러분도 만약에 면접을 준비를 하실 때 Tell me about yourself에 대한 질문은 정말 내가 여태까지 한 경험 그리고 그거를 왜 했는지 그리고 내 가치관이랑 어떻게 alignment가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열정을 가지고 어떻게 회사에 기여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before 그리고 after를 같이 before and after를 잘 구축해가지고 만드시면은 정말 기억에 남는 질문이 될 것 같아요.
입사 이전과 이후란 말이에요. Before and after. 어.
아, before after. 네, 맞죠.
아니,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 네네.
어.
죄송합니다. 그, 시- 그러면은 제가 하나 미션 드릴게요. 영어로 자기소개 한번 해보시는 거 어때요? 네. 자, tell me about yourself. Go.
Let me introduce myself.
<laughs>
이거 우리 철수 아저씨 노래입니다. 내 노래가 아니라 가사를 모르겠네. <laughs> 영어로 근데 잘해야 되잖아요. 지금 이 보는 취준생들이 영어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아, 네.
토익을 준비해야 되나? 아니면 뭐 오픽 이런 거?
네. 우리 토익 같은 경우는 이제 해외, 해외 기업에서 많이 안 보는, 네.
많이 안 봐? 그럼 오픽은?
토익 같은 경우는 해외 기업에서도 오픽에 대해서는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거는 어차피 영어 면접 때 다 나와 있게 돼 있어요. 면접을 하다 보면은 이 친구가 오픽을 아무리 에이엘이라는 가장 높은 스코어를 받았어도 영어 면접 때 잘 못하면은 그 결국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럼 어떻게 준비해야 돼?
네, 한국에 사시는 분들, 한국 분들은 한국어가 편하시잖아요.
편하죠.
네, 매일 사용하니까 그런 거예요.
어. 음.
영어를 그런 식으로 자주 접하는 환경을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뭐 학원이나 이런 부분을 추천해드리는 게 아니에요. 학원은 정말 솔직히 가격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 오히려 이런 영어 모임이라던가 뭐 동아리가 있던가 아니면 정부에서 지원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어요. 음, 그래서 뭐 산업인력공단에도 보면은 영어 커뮤니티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영어를 조금 성인들을 위한 영어 유치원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영어 유치원?
네, 그래서 아, 네네.
성인들을 위한 영어 유치원? 이거 말이 좀 야한 거 아닌가요?
아, <laughs>
아니, 근데 외국 회사는 지원할 때 토익 적어내지 않아요?
네네. 어, 토익을 적을 수도 있는 적어도 되는데요. 이제 토익이라는 걸 봤을 때 약간 좀 의미가 없는 그런 기록이 되는 거죠. 이력서에 내 자신을 어필할 때 뭐 정말 저, 네, 약간, 약간 필요 없는 외국에 있는 인사부 친구들이나 제가 이제 그런 거 검토했었을 때 별로 그렇게 크게 메리트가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그래요? 음.
네, 어쨌든 토익이라든지 영어 능력은 기본적으로 갖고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외에 차라리 내가 봉사활동, 대외활동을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어떤 경험이 있었는지 이런 부분이 조금 더 해외 취업을 할 때는 이력서에 쓰면은 훨씬 많이 메리트가 되죠.
음.
네, 어떻게 보면 한국의 이력서는 딱 빈칸 채우기잖아요.
음. 어, 그치.
이름, 사진, 뭐 생년월일, 학교, 학점 이런 거잖아요.
어. 한 줄만 쓰면 되니까.
근데 그게 아니고 외국 이력서는 정말 달라요. 외국 이력서는 내가 어떤 포지션에서 어디서 일을 했다, 아니면 봉사활동 같은 경우도 몇 기간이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 내가 특별하게 한 거랑 내가 독특하게 한 거를 쓰는 거예요. 차별화. 왜 A라는 친구랑 B라는 친구가 C라는 친구가 있을 때 너를 뽑아야 되나? 라는 걸 썼을 때 다른 봉사자들은 이 정도만 했지만 나는 거기에 차별화를 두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음.
라든지 아니면 남들은 이 정도 할 때 나는 이만큼이나 했습니다. 라는 그런 성과를 네, 영어로 흔히 말하는 resume나 씨브이 같은 경우에는 그거에 대해서 내가 어떤 경험이 있고 그 밑에 오히려 이렇게 포인트 폼으로 해서 정말 숫자적으로 양적으로 표현을 해가지고 많이 넣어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아, 이력서가 빡세네. 음.
네.
그럼 이런 도움을 저희가 무료로 받을 수 있다고요?
어, 네네. 한국산업인력공단이라고 해서 이제 정부에서 지원하는 해외 취업 아카데미가 있어요. 여기 이제 전, 전국에 두 군데 정도 있는데 이거는 정부 지원이기 때문에 무료예요. 네, 누구나 무료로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어, 괜찮네.
네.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도 있네. 이력서 도움도 주고 영어 증진시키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고.
네. 심지어 영어 인터뷰 이런 부분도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네, 전부 무료로, 네, 저, 여기 장소에 오시기만 하면 완전 무료인 거예요.
공짜로? 야, 좋네.
네, 그러니까 저뿐만이 아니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그럼 내가 낸 세금이 다 형한테 가고 있는 거네? 음.
네.
<laughs> 아니야. 아, 괜찮아요.
<laughs> 네.
얼마 안 내요.
그래서 네.
돈을 뭐 많이 받아 많이 내지.
<laughs> 네.
자, 취준생들이 정말 해외 취업이라 그러면 정말 나라가 많잖아.
네네.
뭐 대부분은 아, 미국이 제일 좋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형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미국이 제일 좋아요? 해외 취업에?
아, 정말 나라마다의 장단점이 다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가실 때 조금 더 발전을 하고 배울 수 있게 한국보다는 조금 더 그래 더 발전한 국가들, 예, 이제 지에잇에 있는 그런 국가들, 그래서 미국, 캐나다라든지 뭐 여기 뭐 유럽에 있는 그런 국가들로 가면은 가장 좋지만 그런 국가들은 또 자체적인 언어가 있잖아요.
음.
뭐 이태리어나 프랑스어를 새로 배우거나 이러기에는 조금 제한적인 부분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영어권 국가들로 많이 선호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캐나다 혹은 미국 그리고 영국 이런 쪽으로 어, 많이 준비를 해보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그 트럼프 정부 때문에 약간 제한적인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많이 인력이 필요한 부분이고요. 아니면 캐나다 같은 경우도 이제 아무래도 좀 어, 전문적인 직업들은 좀 많이 찾고 있어서 캐나다 그리고 영어권 국가들로 어, 위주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음. 음.
그리고 일 년에 이제 두 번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해서 개최하는 해외 취업 박람회가 있어요. 정말 다양한 기업들이나 이제 해외로 취업할 수 있는 정보, 오히려 저보다 더 다양한 경험이 있는 분들이 많이 모여서 이제 무료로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다 보니 네, 제가 알기로는 정부 지원이기 때문에 정말 저렴하거나 공짜로 알고 있습니다.
그것도 공짜야? 근데 뭐 그런 컨설팅 프로그램이나 이런 정보, 그런 행사들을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죠?
네. 아, 이제 월드잡 플러스라는 웹사이트가 있어요. 거기 월드잡, 네, 월드잡 플러스라는 웹사이트가 있어요.
월잡? 월드잡. 어, 어.
신청을 하시면 정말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이 느낄 수 있어요.
어, 그럼 제, 그럼 제 딸도 여기 보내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런 거. 이제 따님도 이제 해외 취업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해서 지금부터 스펙을 준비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음. 십 개월인데요?
네.
<laughs> 십 개월 돼갖고.
<laughs> 알겠어요.
취업 준비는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한다 그래요. 막판에 가가지고 이런 스펙 저런 스펙 쌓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내가 이런 일도 해보고 저런 일도 해보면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동아리가 무엇인지, 어떤 봉사활동이랑 함께하고 싶은지, 단, 단체랑 함께하고 싶은지를 일 학년 때 정말 다양하게 해보고 정말 관심이 있는 분야를 일 학년 때부터 찾아가는 거예요. 근데 보통 사 학년, 삼 학년 때부터 준비를 하면 조금 늦은 느낌이 있거든요.
음. 음, 네. 아니, 해외 취업을 대학교 일 학년 때 준비할 수가 있나요? 음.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또 준비할 수 있는 부분이 국가에서 또 지원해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월드잡 플러스, 아까 전에 말씀드린 월드잡 플러스 같은 경우는 네, 월드잡 플러스에는 해외 연수로 갈 수 있는 기회, 그리고 최고 <laughs> 저 제가 개인적으로 이거는 너무나 어필하고 싶은 부분인데 해외 취업 지원금이 최대 팔백만 원까지 나오거든요.
월드잡 플러스? 음. 음.
그러니까 네.
팔백만 원?
연수도 있고 인턴도 있고 프로그램도 있고 이제 이력서 작성에다 지원까지 나오는데 이게 다 모두 국비로 이루어지거든요.
음. 야, 해외 취업은 월드잡 플러스네.
네, 그죠. 정말 해외 취업 생각하시면 무조건 월드잡 플러스로 먼저 한번 쭉 가서 검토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야, 해외 취업은 월드잡 플러스네.
네.
자, 그럼 그 지금 캐나다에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트뤼도 총리께 월드잡 플러스에 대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Hi, Prime Minister Trudeau. Um, hi from Korea. And uh, yes, we have this amazing website called the World Job Plus, which is run by the government of Korea, the H D R of Korea, the Human Resources Development. And I would just <laughs> like to say that uh, I hope you encourage uh, a lot of Koreans, and I hope you post many jobs and openings available in Canada on the website. Work with the Korean government. Um, you know, we've had a good relationship. Let's make that, let's make that even better. Thank you.
Hey 트뤼도, 해외 취업은 월드잡 플러스네.
네.
저희가 돈을 받아서 이런 좋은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듣고 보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 사실 제가 이 방송 준비하면서도 들어가보진 않았거든요.
네.
하다 보니까 약간 들어가 보고 싶은 생각이 들게 만드네.
<laughs> 아, 네. 해외 취업 생각하고 계세요, 혹시?
<laughs> 저는 이런 얘기 여기서 하면 안 되지. 회사 우리. <laughs>